설탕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순수 토종꿀이 있다. 일 년에 딱 한 번만 뜬다는 문경 토종약꿀. 산속 자연 상태로 놓아둔 천연 토종꿀만 뜬다는 문경 토종약꿀은 서리가 내린다는 상강이 될 때까지는 절대 꿀에 손을 대지 않는다. 철철이 일 년 모은 꿀을 한 번만 뜨야 약꿀로 부를 수가 있다고 한다. 이래야 꿀도 숙성이 잘 되어 진꿀로 알아주는 명품 토종꿀이 되는 것이다. 털끝만큼도 남을 속이지 않는 문경 토종약꿀. 진실된 양심 하나로 지금까지 고객들과 꾸준히 믿음을 쌓아오고 있다. 산속에 벌통을 놓아두기 때문에 전혀 설탕을 줄 수도 없거니와 헛된 생각을 지금까지 가져본 적도 없다. 양심 하나로 고집스럽게 지켜온 토종꿀에 대한 자부심이 문경 토종약꿀의 약속인 것이다. 오는 시월 말경에 산속에 들어가서 완전히 숙성된 꿀만을 떠온다는 문경 토종약꿀. 정말로 속지 않고 오리지널 순수 숙성된 토종꿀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예약을 해 두시면 꿀을 떠오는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요. 주문은 문자나 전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요. 정직한 순수 토종꿀, 완전 숙성된 오리지널 토종꿀을 문경 토종약꿀에서 만나보십시오. 지역의 명의를 걸고 하기 때문에 앞에 문경이란 지역 이름도 밝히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요? 문경시에서 문경 특산물로 자리매김한 토종약꿀, 문경 토종약꿀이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